아, 뭐 먹지? 여기 마켓에 왔거든요. 이거 못 먹어본 거다. 오.
What?
응? 아, yes. 오, 친절 친절.
Okay.
아, 맛있어. 아. 여기 이젠 데린쿠유 지하도시에 왔거든요. 여기 데린쿠유가 완전 진짜 상시골 동네야. 요런 느낌이에요. 조용조용합니다. 여기는 진짜 그냥 땅만 파면 뭐가 나오는구나? 저쪽 데린쿠유 지하도시 바로 앞에 있는 주차장은 돈을 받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멀리 됐어요. 이쪽 주차장에 대는 사람들은 누가 봐도 관광객. 여기 카파도키아 고원 근처에 이백 개가 넘는 지하도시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크고 거대하다고 합니다. 이 데린쿠유 이 지하도시가 발견된 계기는 한 농부가 닭을 쫓다가 닭이 들어간 곳에 이 지하도시가 있었다고 하네요. 천구백팔십오 년에 등재가 됐네. 여기가 입구. 안녕 개. 저는 아까 샀었던 museum pass로 들어갈 거예요. 그거를 어떻게 보여주냐? 아, 큐알코드. 아하, 요래 하면 된다고? 큐알코드를 보여주면 바로 딱 들어갈 수가 있답니다. 요렇게. 고혈압과 심장병 있는 사람들을 주의하세요. 와, 와, 이거 어둡, 어둡다. 어둡다. 우와, 뒤진다. 헐.
Hello.
Hello.
This way, please.
아하.
Where are you from?
아, 꼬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kitchen. 이걸 무슨 생각으로 후벼 팠을까? 와, 춥다. <laughs> 자켓 입고 올걸. 춥다, 춥다. 와, 여기 누구 한 명이 코로나 걸렸으면은 다 죽는 거 아니야? 어, 저기 화덕 있었구나. 아, 여기 끄름 자국이 있네. 그럼 이 연기가 어딘가로 빠져나가야 될 텐데. 예전에는 여기가 구멍이 뚫려져 있었나? 엄청납니다. 엄청나. 우와. 우와. 여기 이렇게 또 연결이 되네. 와. 와. 그래서 이게 쩡으로 굉장히 힘을 줘서 파헤친 자국이 있죠. 깡 해가지고.
또 뭐야? 와, 깊다. 오, 여긴 곡식 창고였나 보다. 아하. 와. 이야. 이 규모를 계속해서 깎아가지고 계속 넓힌 거 아니에요? 오, 여기도 뭐가 있어. 와, 여기도 또 낙서질을 어마무시하게 하는구만. 여기는 막 가놨나 보다. 이거는 시멘트네. 음, 막 가놨다. 왜인지는 모르지만 막 가놨어요. 오, 터널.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이런 식으로 또 연결돼 있네. 오, 너무 작은데 이건? 제가 로마에 있는 지하도시에도 한번 가봤었거든요. 오, 여기가 더 큰 것 같아요. 어, 어.
Are you from Japan?
아, no. Korea.
Ah, okay.
Korea. Where, where from?
Singapore.
아, 싱가포르.
Singapore. You're here alone?
어? Yes.
You're here. Oh, interesting. Careful, careful.
아, 오케이. <laughs> 아,
You're here.
이것도 시멘트로 막아놨네? 어이구, 내 허리야. 여기 왜 또 개가 와 있어? 와, 점으로 다 하나하나 깎은 자국.
Uh-huh.
How, how many ventilation shafts are there?
Total fifty-three ventilation area altogether.
어.
Look who just...
It's living room, living area.
You all three from Singapore? Yeah.
우와.
Oh. Yeah.
와, 여기도 점 가지고 뭘 한 게 아니고 낙서질을 해놨네. 아, 나 진짜. 이쪽으로 이렇게 이어지네. 아.
Is it like a YouTube?
Yes, yes, for my YouTube.
Oh, okay. You have a channel? You have a channel.
Yes, yes.
What's your channel?
음, JEONG Travel.
Wow. No, three, just three hotspot on your.
아,
Mm.
Okay. I think no, no Wi-Fi, uh, no data.
JEONG Travel.
Oh, JEONG Travel. Okay.
Me
Got three new
Interesting.
me.
subscribers. Yeah, three new.
Oh, wow.
Are you coming?
음.
Okay, let's go.
Okay, let's go.
Go. one hundred ten step.
Uh, I think we need to stay inside.
음, 피하자고? 여기 싱가포르 친구가 아주 그냥 리더, leading을 잘하네. <laughs> 어?
That's why you're leading the group.
음, 어, wow.
We take Korean.
어?
It's Korean. Uh, I, I took Korean level one, level two.
아. 내려가기도 힘드네, 여긴. 여기 데린쿠유 지하도시를 만들 때 이렇게 전기시설까지 끌어온 거 아니에요. 아이고야. 아이고, 여긴 뭐 했을까? 어, 뭐, 이런 좁은 걸 이것도 힘들게 팠을 거 아니야. 저 힘들게 판 거를 뭐하러 만들었느냐 이거지. 무슨 목적이었을까? 아, ventilation shaft. 아, 공기 구멍이 있구나. 역시. 어우, 싱가포르 친구들이 아주 그냥 친절하구만. 역시 침도 안 뱉는 친구들이라고. 이 ventilation shaft에 저 페트병을 저렇게 버리시면은, 아, 지상과의 공기구멍. 이야. 어, 여기 무덤. 우와, 너무 좁다. 여기 사람 오면은 큰일 난다. 큰일 난다, 큰일 난다. 오, 씨. 굳이 여기에 매장을 할 필요가 있었을까? 아, 씨. 이건 또, 아, 왜 이렇게 좁냐? 여기에 매장을 해놨다는 건가? 다 여기에 매장을 해놨다는 거겠지?
Do you see anything here?
그냥 nothing. 이해가 안 되네. 으아. 아이고, 내 허리야. 아, 여기가 이제 exit. 우와, 얼른 올라가야지. 아, 와, 계단도 진짜 길다. 이 계단은 여기를 발굴을 하면서 만든 거예요. 어, 이거는 신식이야. 재질 자체가 아예 다르죠, 지금?
데린쿠유 지하도시가 크다고 해서 왔는데 공개되어 있는 공간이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근데 어차피 이런 공간들의 연속일 거라는 예측이 들어서 뭐 다 보여줘봤자 관리도 힘들고 의미가 없으니까 볼 수 있는 것만 딱 해놓은 것 같아요. 와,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가보자. 와, 막아놨구나. 이야, 이거 너무 낮다. 아, 힘들어. 밖으로 나오니까 덥다. 아, 그 싱가포르 친구들한테 작별 인사를 또 못했네? 아이고야, 미안해라. 제가 그 친구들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것도 이상하잖아요. 어, 뭔가 좀 되게 의심스러운 짓이잖아. 너희에게 인사를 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어. 이, 이상하잖아, 이거. 여기가 데린쿠유 지하도시만 발견이 안 됐으면은 진짜 조용한 동네일 텐데. 나도, 나도. 왜 이렇게 돈을 달라고 하니, 관광객한테. 왜 이렇게 이게 구걸하시는 분들은 돈을 줄 사람에게 돈을 줄 생각을 왜 안 할까? 나도 좀 받아보자. 이야, 여긴 진짜 더할 나위 없는 깡촌. 나이 또 붕붕이를 타고 에, 가야지. 어, 별로 뜨겁지 않네? 다행이다. 와, 윈도우 배경화면. 이야, 여기를 보면은 더 윈도우 배경 같아. 어마무시하구만. 이야, 아주 그냥 매연을 쫙쫙 뿜어내시는구만. 와, 오르막이어가지고 내가 반대편에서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몰라. <laughs> 시야도 다 가리고 있어, 이 차가. 아, 가라고? 아, 가도 된다고 표시하셨구나. 야, 센스쟁이. 지금 여기가 괴레메의 피존 밸리라는 곳이거든요. 몇백만 년 동안의 풍화작용 끝에 요런 식의 그림을 만들어낸 지구에게 화이팅! 괴레메의 숙소를 안 잡길 잘했다는 생각만 들고 있어요. 너무 깡촌이잖아. 진짜 아무것도 없네. 대중교통이 오면서 한 대도 못 봤어요. 와, 전부 다 버스를 대절을 하거나 본인 차로 오거나 렌트를 해서 오거나. 우와, 이건 진짜 와, 말이 안 나오네. 더 가까이 가봐야지.
헐. 여기에서 진짜로 교신용 비둘기를 키운 곳이래요. 그러면 이제 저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좋았던 일만 계속 떠올리면서 자포자기한 채 그렇게 자라나고 있죠. 메말라버린 내 눈물샘조차 눈물 흘리는 방법조차 잃어버리게 됐죠. 그 기대조.